진실은 언제나 하나! 단 하나의 진실을 꿰뚫는 천재! 그 이름은 바로 주식탐정 코난! 네, 안녕하세요. 주식탐정 코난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주식 사건을 파헤쳐 볼 텐데요. 긴 여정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열다섯 번째 사건입니다. 이번 사건 인지수사로 진행이 되는데요. 혹시 사건 의뢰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 하단 댓글에 수사 의뢰 종목명 남겨주시면 함께 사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다섯 번째 사건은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사건입니다. 어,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어, 삼십육만 원까지 했던 주가가 현재 십만 원 아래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하면서 어, 정말 이 투자자들의 걱정이 큰 상황인데요. 어, 최근 이 반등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어서 이번 반등 기대해봐도 좋을 증거 몇 가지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증거 수집! 자, 첫 번째 증거는요, 바로 코로나입니다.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예, 당연히 코로나 어, 관련 핵심 수혜주로 크게 이제 급부상이 되었죠. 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함께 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어, 코로나 백신을 만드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 코로나는요, 지금 현재 이 신규 확진자가 우리나라도 어, 갑자기 크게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이 북반구, 남반구는 계절이 정반대잖아요. 어, 지금 뭐 우리나라를 비롯한 현재 북반구 지역은 겨울에 접어들고 있는데, 이렇게 이 겨울에 접어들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확진자가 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제 겨울 독감처럼 계속 이제 유행을 한다는 거죠. 다만 이 코로나 백신 덕분에 치명률은 굉장히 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사실 이 지금 뭐 시장 분위기로 보면은 이슈에 따라서 좀 많이 움직이는 그러한 경향이 아직까지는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 이전에는 좀 중소형 테마주로 움직였다면 지금은 희한하게 대형주가 어, 또 이제 두 번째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공매도 관련돼서 굉장히 크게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중국에서도 사실 뭐 코로나 봉쇄 완화를 계속 좀 어, 흘리고는 있죠. 루머식으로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중국 이제 당국에서는 야, 우리 그런 적 없어, 계속 이제 유지할 거야 라고 하지만 어, 투자자들이 항상 좀 빠릅니다. 그쵸? 그리고 주식이 항상 선 반영되곤 하는데, 중국에서도 지금 코로나 봉쇄가 좀 쉽지 않다. 그 이유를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했습니다. 즉 이제 어, 겨울에 이 코로나가 확 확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코로나 봉쇄 완화를 지금 당장은 하기 힘들겠지만 뭐 천천히 준비해서 뭐 내년 봄 날씨 이제 따뜻해지면 어, 봉쇄 완화를 할 수도 있다. 약간 이제 그런 예, 어조로 그렇게 이제 말을 했는데, 어, 실제로 뭐 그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도 이제 확진자에 따라서 또 이제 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워낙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 이제 반등이 굉장히 미미하지만 어, 최저점 대비해서는요, 그래도 꽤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추가적으로 뭐 슈팅이 한두 번 정도 더 나온다라고 해도 뭐 일, 이십 퍼센트는 어, 우리가 거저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워낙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를 수 있다. 두 번째 증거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증거는요, 앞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공매도와 관련된 부분인데 바로 숏 커버링입니다. 일전에 제가 아모레퍼시픽을 통해서 숏 커버링을 설명을 드렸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도 현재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좀 크게 보시게 되면요, 그동안 이 공매도가 정말 지독하게 어, 계속 달라붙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도 계속 이렇게 하향을 했는데 최근에 보시게 되면요, 공매도가 어, 약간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요, 요렇게 공매도가 늘어났다가 지금 살짝 이제 완화되는 그런 이제 국면에 있죠. 주가도 하락했다가 지금 살짝 이제 턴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뭐 사실 뭐 공매도 나쁘다, 공매도 없어야 된다 하지만 이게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공매도의 순기능입니다. 무슨 말이냐? 공매도가 이제 숏 포지션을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뭐 이제 지수가 반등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 코로나 이슈가 다시 좀, 그러니까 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가 좀 안 좋게 되면, 더 확산이 되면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어 굉장히 좀 강한 종목이죠. 그러니까 야, 코로나 다시 확산된다 그러면 어 이 공매도 때렸던 거를 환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가가 이렇게 어 계속 좀 오를 수 있는데, 지금 뭐 현재 겨울이 아직 뭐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됐고, 어 그리고 어 중국 관련돼서도 이제 뭐 코로나 백신, 어 지금 뭐 외국산 백신 관련된 부분도 어 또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공매도에 대한 어떤 숏 커버링이 계속 진행이 된다 그러면 정말 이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은 공매도 세력들이 청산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냥 뭐 어떤 뭐 실적이 좋아지고 해서 뭐 주가가 오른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요. 기술적으로 급반등이 이렇게 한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카카오페이도 일전에 한번 언급을 드린 것 같은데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페이도 공매도가 계속 이렇게 증가를 하고 주가는 계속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갑자기 야, 중국에서 이제 카카오페이도 쓸 수 있게 해준대. 누가? 알리바바가. 그러니까 급반등이 엄청 나오고 있는데, 아마 요것도 이제 이렇게 나중에 보면 숏 커버링이 어, 상당 부분 좀 진행이 되면서 나오는 좀 환매수, 어, 분명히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 즉 카카오페이처럼 좀 비슷한 양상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증거는요, 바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속해 있는 바이오 산업인데요. 어, 주가의 핵심은 실적이죠. 그리고 그 실적을 만드는 것은 다름이 아닌 산업 흐름이라고 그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이제 기업이 너무 특출나면 어, bottom up approach라고 하죠. 그러한 어떤 뭐 개별 기업이 산업 흐름에 무관하게 굉장히 잘 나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top-down approach가 좀 쉽고 그리고 어, 다소 좀 더 정확하다, 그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어, 바이오 산업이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글로벌적으로 바이오 산업이 어, 야 이제 다시 급부상하고 있대. 그러면 당연히 바이오 섹터의 어떤 패시브 자금이 유입이 될 거고 투자금들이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바이오 기업들의 주가도 오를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최근에 뭐 이 오늘 이제 이 기사인데요. 파멥신 뭐 에스아이티씨 이공이이 뭐 참가했다, 뭐 이제 이런 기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아이티씨가 뭐냐면요, 미국 면역 항암 학회입니다. 이게 뭐 거의 이제 매년 그렇게 이제 열리는데, 지금 뭐 계속 이러한 어떤 학회가 열릴 때마다 바이오주들이 어, 살짝 이제 고개를 들곤 했거든요. 근데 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사실 우리나라 이 K 바이오 업체들이 뭐 사기꾼이다, 뭐, 어, 신약 개발 제대로 한 것도 없다, 뭐 다 뻥이다 그러지만, 글로벌 대기업들은 삼성 뭐 바이오로직스나 뭐 셀트리온 그런 기업들은 실제로 이제 실적이 나는 기업이고, 어, 글로벌 어떤 대열에, 어, 글로벌 좀 세계적인 반열에 좀 이제 합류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룹에서 뭐 지원을 해서 뭐 삼성처럼 그렇게 키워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잘 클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어, 저는 보고 있는데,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요 지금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닙니다. 씨지티 뭐 이제 진출을 했다, 그렇게 이제 나오는데, 씨지티가 뭐냐면요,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뭐 알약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설명하기도 어렵지만, 예, 우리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어, 뭐 장난? 예, 장난을 친다라고 하긴 좀 그렇겠죠. 예, 치료제를 이제 만드는 건데, 어, 이게 이제 계속 뭐 시장에서 많이 좀 부각이 돼 왔어요. 근데 지금 이 신사업 계획을 세우고, 어, 파이팅 넘치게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다, 당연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주가 흘러내릴 때 대응을 안 하는 것보다는 좀 이제 다소, 어, 긍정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현재 이제 뭐 글로벌 바이오 산업이야 여러분들이 뭐 너무나도 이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진행 중이다. 특히 이제 중국마저도 지금 고령화가 심각하게 진행 중입니다. 뭐 일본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 뒤를 따라가고 있는데 중국이 또 그 뒤를 따라온다. 그러면 그 중국 십억 명 넘는 인구가 아파 보세요. 그러면 이 바이오 산업이 몰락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봤을 때는 바이오 산업 자체의 매력도 충분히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증거는 또 중국인데요. 어, 지금 뭐 사실 이 중국에서 제로 코로나를 뭐 그만둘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 세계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좋죠. 그만큼 중국의 영향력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중국이 최근 외국산이 코로나 백신을 받는다라고까지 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굉장히 엄청나게 큰 호재인데요.
그동안 뭐 중국에서는 세계 최초로 우리가 뭐 이 코로나 백신 개발했다라고 하지만 어 지금 뭐 중국 당국이 하고 있는 어떤 행동들을 보면 야, 진짜 개발한 거 맞아? 왜 너희만 코로나 봉쇄하는데? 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즉 중국에서 만든 백신은 물백신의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진짜 이제 오리지널 기술을 가지고 진짜 효과적인 백신, 즉 이제 외국산 뭐 화이자나 모더나 그런 이제 백신이 필요하단 증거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앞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십억 명이 넘는 그 대륙이 외국산 백신 다 이제 또 수입을 한다. 그러면 그 백신 어디서 만듭니까? 어, 삼바 그리고 에스케이 바사에서 만들겠죠. 그럼 분명히 이게 엄청나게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어, 특히 뭐 이 흡입식 코로나십구 백신을 중국에서 세계 최초로 승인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 관련해서 어, 셀리버리 역시도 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흡입형 코로나십구 면역치료제, 어, 이 무독성 입증에 뭐 성공했다, 요런 이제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게 최종적으로 뭐 승인이 됐다 그렇게 보기는 힘들겠지만, 어쨌든 이 관련 이슈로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겨울에는 코로나 관련된 어떤 종목들이 한 번은 다시 좀 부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범인 검거! 자, 그러면 범인은 검거를 했으니 사건 최종 결론 지어야겠죠. 오늘 사건 SK바이오사이언스 이번 반등 진짜 기대해봐도 좋을까의 최종 결론은요, 단기적으로 큰 반등이 예상된다입니다. 아, 물려 계신 투자자분들 굉장히 그동안 고통이 크셨을 텐데 이번 반등을 통해서 잘 탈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건 해결! 자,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사건 의뢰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 하단 댓글에 수사 의뢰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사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